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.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정답이 아니며 플레이 성향이나 업데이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영상은 사실 다음 주에 제작될 예정이었는데요. 조금 생각해보니 이 영상이 늦어질수록 여러분들께서 반짝임 포인트를 더 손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여 짧은 영상으로 핵심만 말씀드리기 위해 제작하였습니다. 먼저 십공명의 기준이 업데이트로 완화되면서 사 단계 성격으로 진화하는 조건도 변경되었고 최선의 석상의 두 개 스탯을 각 이백구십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었는데요. 그러나 우연하게도 테스트를 위해 진행해본 날개 도지에서 예상하지 못한 데이터를 얻었습니다. 그것은 예상하고 있던 이백구십이 아닌 이백팔십에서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저는 솔직함 이백구십삼, 차분함 이백팔십삼에서 날개 도진을 진행하였고 사 단계 성격으로 진행하였습니다.
나처럼 아름다운 요정이 너와 함께한다는 걸 여왕님께 늘 감사드리라고.
이제 사 단계 성격이 되어 도전할 수 있으니 가오가 충만 상태가 되는 횟수를 찾아서 말씀드리고 현재 준비 중이었던 이 스킬의 효율을 충분히 테스트를 해본 후에 핵심 스킬 이 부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